행복했습니다. 이거 아니?
자, 가자.
하나씩 안 되죠.
즐겁고 따뜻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배우수업 파이팅!
배우 수업입니다. 파이팅 이거 하시고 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파이팅!
네, 마지막 이야기쇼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행복했습니다.
이런 자리도 갖게 되네요. 제 인생에 있어서 옆에서 지켜보기만 하다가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 뜨거운 열기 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재밌었고요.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안녕.
그럼 다 같이 한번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죠. 나머지 파이팅만 해주시면 돼요.
띵띵띵띵.
아, 이거 내가 해보게 되네. 뮤지컬 이야기쇼 이석준과 함께 파이팅!